할렐루야. 우리 아침에 주의 은혜 사모하며 삼백이십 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백이십 장 찬송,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일꾼 삼으시는 주 앞에 믿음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 나를 일꾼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일꾼 삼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사모하오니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다 함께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사람을 낚는 어부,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고 복음을 선포하는 그 내용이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올해 주제 말씀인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 복음을 전파하셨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말씀을 선포하는 예수님의 그 중요, 가장 핵심 메시지를 선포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 장면이 이 제자들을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물론 많은 사람들을 늘 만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도 하고 또 많을 때는 남자만 오천 명이 되는 일도 있고 하는 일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 사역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얼마든지 그 군중사역을 하실 수 있는 분이죠. 군중사역. 그래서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고 또 그들에게 어떤 이적들을 보이셨고 또 많은 사람들을 한 번에 고치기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그 많은 사람들이 사역의 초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초점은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 부르시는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 제자들을 부르셨고 또 그들을 가르치시고 또 그들을 주님의 일꾼으로 세우시는 것, 이 아주 중요한 초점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과연 어떤 일을 하셨는가? 결국 나중에 보면 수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어느 순간은 환호했지만요, 또 어느 시점에 되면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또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고 또 돌아선 일이 있었죠. 물론 제자들도 연약해서 나중에 십자가 사건에서는 다 도망가 버리죠. 하지만 결국 교회가 다시 세워지고 또 예수님의 그 복음이 전파되는 통로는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 그래서 오늘 여기 처음으로 제자를 부르시는 이 장면, 여기 보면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갈릴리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다고 그랬죠. 그 가운데 해변, 뭐 여기 해변 바닷가로 되어 있지만 갈릴리는 호수죠. 큰 호수입니다. 굉장히 커서 진짜 바다처럼 보여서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는 그곳에 지나가시다 보니까 거기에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 그물 던지는 것은 이들의 일상이었고요, 직업이었죠. 이것은 그들의 생계를 위한 것이고 또 삶이었습니다. 그 삶의 터전에 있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 이들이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들을 부르십니다. 이들에게 말씀하시죠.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어떻게 보면 뜬금없는 또 다짜고짜 이들에게 그냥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아니, 그물 잘 깁고 있는, 그물을 잘 던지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지금 그물을 던졌으면 거기 지금 뭔가 걷어야 되고 또 걷어서 생활을 해야 되고 그것이 그들의 생계일 텐데, 또 뭐 베드로 여기 야고보 뭐 두 형제지만 두 사람의 삶이 아니고 가족들이 있을 텐데 예수님이 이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라, 따라오라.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을 향한 말씀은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따라오라는 것. 제자가 된다는 건 그냥 가서 공부하고 배우고 또 뭔가를 습득하는 게 아니고요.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따라가는. 주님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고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무엇을 행동하시는지 이것을 보고 거기에 함께하는 것, 따라가는 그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들을 향한 주님의 계획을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 지금은 물고기를 낚고 있지만 내가 너희를 앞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래서 이들의 인생을 바꾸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직업의 문제가 아니죠. 너희가 지금은 물고기 잡아먹고 살지만 직업을 바꿔주겠다, 이게 아니고 직업의 문제가 아니고 사명의 문제입니다. 제자가 되는 것은 직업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예수님을 따르고 헌신하고 또 주님을 위해 일한다 하면 꼭 직업이 바뀐다고 생각을 하죠. 물론 이들은 뭐 직업도 바뀌었습니다. 예, 뭐 더 이상 어부 일을 계속한 건 아니니까. 그런데 그 초점은 예수님께서 어부인 사람을 어부로 만들죠. 어부인 사람을 지금 농부로 만드는 게 아니고요. 원래 어부인 사람을 다른 종류의 어부로 만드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은 물고기를 잡지만 앞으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다. 그래서 이들은 어, 겉으로 보면 뭐 우리 예수님을 따른다는 건, 아, 그럼 신학교 가서 목회자가 되고 혹은 선교사가 되고 이래야 되는가? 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서 제자가 되는 것은 내가 있는 나의 삶의 현장, 또 내가 하던 그 직업, 또 가정, 이 자리에서 이 직업이 바뀌는 게 아니고 사명이 바뀌는 거예요. 그 전에 그냥 내가 먹고 사는 게 가장 주였다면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주님 맡기신 사명을 가지고 결국은 그 마지막 목적은 뭐다? 사람을 낚는 거죠. 사람을 낚는 거예요. 예. 그 이 낚는 의미는 뭐죠? 그들이 결국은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되고 하나님의 백성되는 그 생명을 살리는. 아, 물고기 잡는 어부는 물고기를 살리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하죠? 물고기는 잡히면 죽죠. 먹히죠. 구약의 어부의 개념은요, 심판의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이 물고기들을 갈고리로 다 낚아서 그들을 다 끌어내겠다. 내가 그물을 쳐서 이들을 다 저 어, 끌어내 심판하겠다. 구약의 어부는 어떤 심판의 개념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어부는 살리는 거죠. 그들을 저 죄의 바다에서 끌어내서 내가 살리는 그 일을 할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십니다. 그래서 여기 이 제자들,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따라오라 하시고 또 사명을 주시면서 또 그 비전을 말씀하시면서 부르십니다. 이들의 반응이 어땠죠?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이들도 참 대단합니다. 그 곧이란 단어, 즉시, 여기 마가복음에 즉시란 단어가 수십 번 나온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이렇게 부르실 때 그들이 즉시 곧 그물을 버려두고, 그물을 버려두고 그들이 지금 하고 있던 그 일들을 놔두고 예수님을 즉시로 따랐다. 그 첫 번째 부름받은 베드로와 이 야곱 안드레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시다가 보니까 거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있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 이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고 있죠. 또 곧 부르시니, 예수님이 곧바로 즉시로 이들을 부르십니다. 그랬더니 그 아버지 세베대의 품꾼들과 함께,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이들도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베드로, 안드레, 그리고 야고보, 요한 네 사람을 부르시는 장면인데, 이들을 보면요, 어떤 이 어부로서의 수준, 어떤 규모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베드로, 안드레는 여기서 보면 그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긴 배가 없어요. 누가복음에는 배가 나오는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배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냥 어떻게 보면 지금 장면은요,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지는 것 같아요. 야고보와 요한은 배가 있죠. 누가 또 있죠? 아버지도 계시죠. 또 누구 있죠? 품꾼들도 있습니다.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긴 진짜 좀 기업적인 어부라면 저 베드로와 이 안드레는 그냥 진짜 소규모. 재정으로 치면 여긴 좀 큰 부자라면 거긴 그냥 가난한 어부 같은. 주님은 지금 여기 가난한 어부들도 부르시고 또 부유한 그 기업적 어업을 하는 이 집의 두 자제도 부르시고, 그래서 이 사람들 주님께서 부르실 때 이 사람들은 아버지도 품꾼들도 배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사람은 생활, 생업 정말 이거, 이거 해야 먹고 사는 사람이고, 또 가족들을 위해 필요한 일들, 또 이쪽에는 이건 정말 큰 기업이고 또 그냥 있으면 잘 물려받을 텐데, 예, 이 세베대 집안은 어머니도 아주 굉장히 열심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칠 때 따라와가지고는 주여, 당신이 주님께서 왕이 되시면 그 위 하나님 나라 그 위에 나라가 임하는 그 중요한 자리에서 내 아들은 우편에 이 아들은 좌편에 앉혀주십시오 하고 청탁하는 그 열정의 그 치맛바람, 예, 그럴 만큼 여기는 자식들에 대한 관심이 특별한 집이잖아요. 이런 사람들 주님이 부르십니다. 그래서 여기 뭐 어부들 그 가운데 좀 더 가난한 사람, 좀 더 부자인 사람, 또 가족들이 더 품꾼들까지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 주님이 따라오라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들의 인생을 지금 물고기 낚고 있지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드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일은 결국 예수님께서, 예수님은 얼마든지 혼자서도 다 사역을 하실 수 있겠죠. 단순히 조력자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제자라는, 제자는 그냥 조력자가 아니에요. 어, 뭘 하려고 그러면 돕는 사람이 필요한, 스태프들이 필요하니까 같이 나를 도, 좀 도와줘야 되겠다 하는 스태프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또, 어, 이 일을 할 수 있는, 이걸 통해 뭔가 사업을 물려받을 동업자를 부르신 게 아닙니다. 주님은요, 제자를 부르셔서 주님을 따라오게 하시고 또 주님을 주님께 배울 뿐만 아니라 닮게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중에 가서 보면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내가 하는 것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제자들을 향한 주님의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 지시고 하늘로 승천하시지만 누굴 남기셨는가? 제자들을 남기셨습니다. 제자들을 남기셨습니다. 수많은 무리를 남긴 게 아니고 제자들을 남기셨죠. 그래서 이들이 중요합니다. 당시에 랍비들은 랍비가 찾아다니면서 제자를 따라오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가서 스승님, 제가 좀 배우겠습니다 하고 제자들이 따라가죠. 예수님은 특이하게도 예수님이 가셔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여긴 지금 네 사람 이렇게 불렀지만 나중에 가보면 그 세관, 세금 걷는 세관에 앉아있는 세리 마태도 부르시고 여러 가지 각 삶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을 주님이 부르시죠. 그리고 부르셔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꾼으로 삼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는 주님의 말씀, 이 말씀이 선포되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 그럼 우리는 어떤 과정을 갈 것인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그냥 어, 예수님이 이런 사역하시는구나, 아, 예수님이 이렇게 아, 이 위대한 일을 앞으로 행하시겠구나, 또 아, 예수님 믿으면 이런 좋은 일이 있겠구나 하는 차원이 아니고 결국 주님은요, 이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셔서 그들이 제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제대로 따르고 또 주님을 위해 제대로 섬길 수 있는 사람을 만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는 어떤 위치인가? 우리는 그냥 이 앞으로 계속 구경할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인가? 아니면 여기 이들 같은 제자인가? 우리를 무엇으로 부르셨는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바라기는 우리 각 사람 사람들이 정말 주님이 부르셔서 또 가르치시고 세우시고 보내시는 그 제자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필요한 것은 수많은 무리가 아닙니다.
교회에 그냥 수많은 일하는 일꾼들이 아니고요. 또 배우는 학생들이 아니고요. 또 그냥 뭐 많이 그냥 도와주는 조력자들 혹은 동업자들이 아닙니다. 교회에는요, 주님의 제자들이 모여 있어야 됩니다. 제자들. 그 제자들을 부르셨고 또 제자들을 세우셨고 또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어떤 사람 되도록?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도록. 사람을 낚는 어부. 예수님이 이 땅에 하고자 하셔, 하신 그 일들을 정말 함께 이 취하고 따라가서 이루는 그 제자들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어떤 사람 될 것인가? 우리는 지금 무엇으로 부르는가? 예, 그냥 앞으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많이 보게 되겠지만 그냥 그것을 그냥 보면서 멀찌감치 뒤에서 따라다니며 오, 이런 일을 하셨구나, 이런 말씀 하셨구나, 그냥 멀찌감치서도 다 볼 수 있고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걸 보기만 해도 많은 걸 배우게 되게 될 것이고요. 많은 거가 아, 감동도 되고 도전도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냥 멀찌감치 따르는 수많은 무리들을 위해 오신 게 아니고요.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를 세우시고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우리가 그런 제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제자로 주님 앞에 세워져서 주님이 나를 따르라 하실 때, 예, 우리는 다른 걸 따르는 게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에요. 또 주님께서 따르라 하실 때 이 모든 거 다 이 해야 되는 그것 가운데 주여 죄송합니다. 저는 그냥 이거 해야 돼서 못 따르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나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정말로 나의 이 개인적인 생각과 또 욕심과 또 문제들 이거 끌어안고 사는 게 아니라 이걸 다 버려두고, 제자의 삶에는 헌신이 필요하죠. 여기 그물을 버려두고 또 혹은 배와 아버지와 그물, 품꾼들을 버려두고 뭔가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가 된다고 할 때 내 욕심을 취해서 하나 더 얻는 게 아니고요. 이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 나를 드리는 것이죠. 예. 그렇다고 너무 겁먹지 마십시오. 아, 이제 직업도 관두고 가정도 포기하고 이제는 모든 걸 다 희생하고 하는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것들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분 나의 주님이시고, 주님이 주신 사명 가운데 내가 제대로 훈련돼서 주를 섬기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기를 소원하는 그 중심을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를 오늘도 나를 묶고 있는, 또 나를 지배하고 있는, 또 나의 모든 것에 그 전부가 되어 있던 그것, 그러나 나는 그것보다 주님이 우선입니다 하는 우선순위와 주님을 향한 헌신으로 주님을 따를 때 정말로 주님이 그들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만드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여기 나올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지만 그 열두 명의 제자 말고도 제자라 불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인들도 주님 제자라 부르셨고, 또 나중에 보면 그 예수님 저기 무덤을 내놨던 아리마대 요셉, 이 사람도 주님의 제자라 이렇게 돼 있죠. 그 사람은 높은 관원이었고 공회원이었고 또 부자이기도 했던 이들처럼 예수님을 전적으로 따라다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제자라, 드러나지 않은 제자라 했던 제자들. 네. 그래서 주님, 주님의 나라에는 여기 이들처럼 완전히 그야말로 전업, 무슨 전업주부란 말 하듯이 전업 제자가 있는 반면에 숨겨진 제자들, 자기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 수많은 제자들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중심으로 주님을 따르고 또 내 중심에서 이 우선순위를 정리해 주님께 내 초점을 맞추고 또 그러면서 주님의 말씀을 다 받아서 주님을 닮아가는 제자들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또 그런 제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을 통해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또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아무리 교회 건물이 커도 제자가 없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자는 단순히 예수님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킬 때 그냥 떡 나눠주는 스텝 정도가 아니고 결국은 주님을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또 각자에게 주신 사명대로 또 각자 부르신 부르심에 따라 행할 사람들, 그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제자가 되길 원하고요. 또 우리를 부르실 때 또 내가 내려놓을 것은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쓰임받는 게 정말 놀라운 영광의 그런 직분인 줄 믿습니다. 그 제자의 영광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것을 봅니다. 나를 따라오라, 사람을 낚는 어부 되게 하겠다 하실 때 그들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따랐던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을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연약한 자들이오나 이제도 주님이 믿음을 주시면 또 우리 중심에 은혜를 주시면 온전히 따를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성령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사명 감당하는 제자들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